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1일된 네이버 카페에 많은 분들이 멤버 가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해놓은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절 믿고 가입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 정말 조그마한 선물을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카페 가입한 모든 분들에게 지급해 드릴 수는 없고요. 딱 6분 추첨해서 선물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은 갤럭시J415 3일 사용한 휴대폰입니다. 그냥 새 폰이라 보시면 됩니다. 사연이 좀 있는 휴대폰이지만 유심기반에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구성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개통했던 초기 통신사는 LG U+입니다. 두 번째 사은품은 3월 1일 스타벅스에서 구입한 3.1절 무궁화 MD입니다. 다른 채널을 운영할 때 지급하려고 3세트 구입을 했는데 1세트 사용하겠습니다. 금액은 얼마 되지 않지만 지금 구하기 힘든 제품입니다. 스타벅스 마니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제품은 스타벅스와 BTS 콜라보 MD 3세트인데 이건 차후 다른 채널을 운영할 때 사용하려고 준비해 놓은 상품입니다. 지금 지급해주는 사은품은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지금 지급해주는 사은품은 3.1절 무궁화 MD 한 세트입니다. 세 번째 사은품은 무선 블루투스 QCY T5 제품 4개입니다. 아직 주문을 하지 않은 상태지만 주문해서 4분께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지식인들의 요청으로 유튜브를 정말 취미삼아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시청을 해주셔서 유튜브 수익이 조금 됩니다. 저를 안 좋게 보는 분들에 의해서 신고를 정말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업로드한 영상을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방통위 규제도 받았고 현장 점검까지 받았지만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지금도 유튜브 영상을 잘 찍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정말 취미삼아 생각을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수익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수익금의 일부는 절 항상 지지해주는 우리 회장님, 아내에게, 그리고 항상 영상을 올리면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은품 지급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을 강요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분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과 카페 가입자에 한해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댓글에 카페 별명을 꼭 적어주셔야 카페 멤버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꼭 별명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첨 시 댓글에 별명이 없으면 당첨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 카페 공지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지식인 마니아 카페는 아직 어떤 방식으로 운영할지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카페 가입을 통해 가입 인사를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한마디씩 해주시면 카페 방향을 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슴없이 의견 남겨주시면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카페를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카페 정식 오픈이 될 때 3월 16일 이후가 될 거라 예상을 해봅니다. 정식 오픈이 빨리 될 수도 있고 조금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변동사항이 발생하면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조만간 다른 채널이 오픈됩니다. 이 채널도 언제 오픈될지 정확한 날짜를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코로나19 여파로 시국이 좋지 않아서 조금 연기를 했습니다. 휴대폰 지식인 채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채널만 추가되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사은품을 보시면 어떤 채널을 운영할지 대충 예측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